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직도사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어, 오디오 소스를 레코딩할 때, 그게 보컬이 됐든 기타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음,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Cycle recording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그리고 Cycle recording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 녹음 더미, 더미라고 표현하는 게 저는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예, 컴프레, 음악에서 쓰는 컴프레서 아닙니다. 아, comping 채널이 만들어지거든요. 예, comp와 구분하기 위해서 comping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예, comping 채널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comping 트랙, 예, comping 트랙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음, 그걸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제가 어, I Believe I Can Fly를 그냥 간단하게 어, 불러놨는데요. 지금 요 사이클 된 구간 있죠? 자, 요 구간을 가지고 제가 작업을 할 겁니다. 일단 한번 들어보시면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 Spread my wings and fly away.
자, 어, 지금은 요런 구간인데, 자, duplicate 채널을 만들고요. 저는 여기다가 녹음을 하지 않고 이 트랙에다가 아, 만들어낸 아, 이 두 번째 트랙에다가 제가 녹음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원래 트랙은 mute를 시켜 놓고요. 자, 이 두 번째 트랙에다가 음, 제가 녹음을 할 건데 여러 차례 녹음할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막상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리 불러도 느낌이 안 나. 음, 아무리 불러도 느낌이 안 난다거나, 기타 같은 경우에 그냥 오브리를 하는데 오브리를 그냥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느낌이 잘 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뭐 저도 그냥 어, 가끔 보면 보컬리스트들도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좀 기민하게 잘 써야 되는데 녹음 안 하는 척 하면서 야, 그냥 편하게 불러봐. 잘 안 되지 그 부분. 어, 그냥 긴장 풀고 편하게 불러. 한 열 번 불러. 이렇게 하면 어, 나중에 그 소스 중에 정말 괜찮은 소스가 <laughs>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이제 그 레코딩 엔지니어링을 하는 분들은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약아야 돼요. 좀 음, 그렇게 좀 잘 써먹어야 돼요. 아, 이거는 좀 그럴 때 써먹기 좋고, 기타 오브리 하거나 애드립 같은 거, 솔로 라인 같은 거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좀 어떻게 좀 느낌이 잘 나와야 된다, 살아야 된다, 뭐 그럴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면 좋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레코딩할 구간을 사이클로 이렇게 정해주세요. 음, 사이클로 정해주시고, 그럼 사이클이 on 되죠. 네, 자, 사이클로 정해주신 다음에 그냥 레코딩을 합니다. 아, 저도 노래 자, 아, 여러분, 예, 어, 고문, 고, <laughs> 고막 고문이 끝났습니다. <laughs> 네, 어, 이렇게 루프를 걸어 놓고서 recording을 하니까요, 음, 좀 이상한 일이 벌어졌죠? 여기 보니까, 어, 자, 일, 이, 삼, 사. 제가 여태까지 take 녹음했던 거 네 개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예, 맨 위에 있는 거 이거 있죠? 어, 얘가 메인 트랙이고요. 나머지 이 요 밑에 네 개는요, take입니다. 잘 보시면 달라요. 여기랑 여기 다르죠? Take 일, 삼, 이, 일. 그죠? 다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어, 헷갈려 보일 수 있어요. 다섯 개 트랙이 아니에요. 아, 네 개입니다. 내가 녹음한 건 총 네 개였어요. 이렇게. 음, 요 네 개를 내가 녹음했고, 아, 지금 얘는, 얘는요, 요 밑에 있는 take 사를 담고 있는 겁니다. 파형이 똑같죠, 이 두 개가. 그죠? Take 사가 여기 가 있는 거예요. 자, 가만 보시면 여기에 땡땡땡땡 해가지고 땡땡땡 점 세 개가 있죠. 이게 뭐냐? 아, comping track이라 comping track이란 얘기예요. 근데 이걸 한번 누르면 scissor tool로 바뀝니다. 음, 가위 tool로 바뀌어요. 자, 근데 comping track을 활용하고 싶으시면 이걸 눌러서 어, 이 comping track 이 어, 점 세 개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이 comping track이 하는 게 뭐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 정말 어, 이 로직 쓰면서 제가 어, flex mode 다음으로 정말 자주 쓰고 애용하는 어, 그런 기능입니다. Comping track은 지금대로 플레이를 하면 take 사가 플레이 된단 말이죠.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 Spread my wings and fly away.
자, 근데 군데군데 좀 이상해. 예를 들면 이런 경우 있어요. 처음에 I believe I can fly는 take 사가 느낌이 좋았어요. 음. 자, 근데 그 밑으로 가서 어, 두 번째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는 take 쓰리가 느낌이 좋아. 지금 여러분 제가 드래그 할 때 색깔 바뀌는 거 보이시죠? 예, 드래그 할 때 색깔 바뀌는 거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I think about it far away, far away는 얘가 조금 더 요 take one, take one 했던 게 느낌이 좋아. 어, 근데 마지막에 거는 또 이 take 투가 또 느낌이 좋아. 아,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 어, 이 가에 이 커서를 갖다 대면 이 커서 모양이 바뀌는 걸 여러분들이 지금 보이실 겁니다. 보이시죠? 어, 커서 모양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구간들을 설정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사실 엄밀히 말하면 take 원, 투, 쓰리, 포는 네 번 어, 전혀 다르게 노래한 거지만 이것들을 이 comping track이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 요렇게 어, 내가 원하는 구간들이 요 위에 지금 보면은 어, scissor 여기 뭐야 crossfade가 됐죠. Crossfade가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말 대단한 기능 아닙니까? 아, 정말 뭐 저는 이제 큐베이스나 음, 뭐 옛날에 에이시드 썼었는데 에이시드 프로요. 소니에서 나왔던 거. 어, 큐베이스에서 손 떼서 오래, 좀 오래돼가지고 이런 기능을 제공하는지 모르겠는데 전 이건 정말 로직의 축복이다. 감히 이렇게 표현해요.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구간들을 쓸 수 있는 거야. Take 포가 나오다가
I believe I can fly.
Take 쓰리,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
take 원, Take 투.
Spread my wings and fly away. 세 번째.
자, 그럼 이게 약간 여기 약간 좀 구간이 좀 이상하다. Fly away <laughs> 이렇게 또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예.
I believe spread my wings and fly away.
이게 더 느낌이 좋죠. 근데 여러분 이질감 느껴지세요? 그죠? 이 지금 여기 마지막 부분 보시면 제가 어, 이 뭐냐면 take 투와 쓰리가 연결되는 거잖아요. 들어보세요.
Spread my wings and fly away.
예. 여러분 뭐 지금 제가 그냥 대충 불렀는데도 이렇게 잘 붙는데 만약에 진짜 좀 신경 써서 연습 많이 한 보컬이 부르면요, 이거 거의 티 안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자주 쓰세요. 많이 쓰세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음, comping, 그러니까 comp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comping이라고 합니다. Comping A라고 지금 돼 있어요. 자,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 땡땡땡 점 세 개를 눌러서 scissor tool을 바꾸면 이 comping이 지원을 안 해요. 음, 커서가 안 바뀌죠. 만약에 이거 드래그를 하면 이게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comping track을 쓰고 싶으시면 꼭 이거를 점 땡땡땡으로 바꿔주시고, 또 하나 이것까지 설명하는 사람들은 좀 드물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제 강의를 디테일하게 <laughs> 보셔야 돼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거 뭐 지금 당장 음악 막 뭐 막 C 코드 뭐 뭐 그 diatonic 코드 몇 개 넣어가지고 샤방한 코드 해가지고 사운드 뭐 preset 걸어가지고 막 비트 넣고 해가지고 음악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예. 그런 거는 나중에 저랑 같이 하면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이 로직이 제공하는 그 기능을 어, 적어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 레코딩하는 분들이 이런 기능 모르고 그냥 녹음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 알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저는 이 로직을 차근차근 스텝을 밟아가자 이거죠. 그 사실 그렇게 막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여러분. 어, 아마 로직 에센셜 강의는 제가 볼 때는 뭐 한 스무 강 안에 끝날 거예요. 근데 그 스무 강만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정말 여러분들이 이 로직으로 음악 작업하는데 정말 수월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자 이거죠, 제 얘기는. 자, 여기 보면 어, 스냅, 스냅이라고 하는 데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스냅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로직 처음에 어, 기본 기능 강의하면서 알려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Snap Quick Cycle Comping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그리고 제로 크로싱하고 같이 있죠. 자, 이거는 뭐냐면은 이 comping, 이 comping이 얘거든요. 이 comping이 이거를 딱 하면은 이렇게 비트에 딱딱딱 잘 붙어요. 지금 딱 붙는 게 비트에 딱 붙는 거 보이시죠? 음. 이거를 끄면은 그냥 부들부들하게 움직이고. 음. 근데 사실 어, 이거는 뭐 리듬 악기가 아닌 이상 끄고 쓰는 게 좋아요. 음. 근데 여기 있습니다. 있다는 건 알아두세요. 이게 나중에 뭐 이게 뭐야? 하면 안 되잖아. 아, 여기서 이 comping에 왔다 갔다 하는 어, 이것도 조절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는 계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나중에 타악기 박자가 딱딱 쪼개지는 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걸고 써주면 상당히 좋겠죠. 자, 그럼 이제 봅시다. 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여기 맨 첫 번째 있는 삼각형은요, 어, 이게 막 트랙이 복잡해지니까 접어놓는 거고요. 자, 지금 여기 옆에 보면 A 버튼 있습니다. 이게 메뉴인데 지금 보면은 comp A입니다. A가 있다는 건 뭐예요? 나는 A를 만든 적이 없는데 B, C, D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comp A가 지금 메뉴에 있고 take 원, 투, 쓰리, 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사실 take 원, 투, 쓰리, 포죠. 만약에 제가 여기서 take 포를 눌러버리면 take 포가 선택이 돼버려요. 예, 요 삼각, 요, 요 보면 그래서 사라고 숫자 돼 있죠. A를 누르면 다시 아까 선택했던 A가 나와요. 자, 근데 중요한 거 있습니다. 잘 보세요. 테이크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자, duplicate comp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그러면 여기가 B로 바뀌어요. 어, 이거 뭐야? 어, A가 있고 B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A는 이거예요. 근데 그럼 B로 넘어가서 또 바꿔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바꿔봐요. 어, 바꿔보는 거야. 마음대로. 어, 하고 싶은 대로 해봐요. 음흠. 자, 그러면은 이게 뭡니까? 이거는 comping B예요. 다시 A로 가보고 B로 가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비교해서 들어보면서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자, B로 가서 야, 이거 좀 촌스러워. 왜 뭐 이렇게 목소리를 그렇게 해? 네, 하고 또 이렇게 한번 더 해보고 이런 식으로 바꿔보는 거죠. B, 이게 B예요.
I believe I can fly.
어, 이거 뭐야? 이거 별로야. 다시. 네.
Two, believe I can fly.
좀 실수했네, 이건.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 Spread my wings and fly away.
자, 테... 자, 이렇게 한다고 보십시오. 자, B예요. 그럼 여러분 B가 있다는 거. Duplicate 하면 C, D, E 여러분이 마음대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conform을 당장 할 필요 없어요. 만약에 예를 들면 충분히 받았어, 소스를. 근데 시, 지금 막 여기에 매달려 있으면 안 돼. 예를 들면 야, 야, 어, 딱 요 예를 들면 여덟 마디인데 기타 솔로예요. 기타 솔로 하는 애한테 야, 네 마음대로 열 번 쳐. 한 다음에 <laughs> 예, take를 열 개 받아놔. 그리고 나서 다음 빨리 넘어가야지. 시간이 돈인데. 그렇잖아요. 음악 작업하는 사람들 시간이 돈이에요. 프로당 돈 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야, 음악 작업하는 사람은 이게 시간이 돈이니까 야, 열 번 쳐. 그 중에서 받아놓고 나중에 엔지니어가 작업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쓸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은 시간도 많이 아낄 수 있어요. 돈도 아끼는 거죠. Duplicate 하나 더 해봐요. 그럼 여기 뭐예요? C예요. 예, C로 낫겠죠. C도 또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또 수정하는 거예요. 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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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래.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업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A, B, C, D 하니까 헷갈리잖아요. 그럼 여기 보면 rename comp가 있죠. Rename comp를 하는 거예요. Comp C가 아니고 예를 들면 약간 뭐 리듬감이 쩐다. 음, 그럼 음, 뭐, 뭐 rhythm good, 음, 뭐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럼 어떻게 돼요? Comp 이름 rhythm good이에요. 어, B로 해놓고 rename comp 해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멜로디가 좋다. 음, 멜로디 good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멜로디 good. 그럼 나중에도 여러분들이 헷갈릴 리가 없잖아요. 그죠? 아. 자, 그 다음에 요 뭐 가위는 쓸 일이 거의 없으니까 delete comp는 예를 들면 comp A는 해보니까 구려 너무. 음, delete comp 해가지고 comp A를 줄여요. 그러면 멜로디 리듬만 남은 거예요. 그죠? 디, delete all other comp는 뭐예요? 내가 지금 살려놓은 요 A 외에는 다른 거 다 지우는 거예요. 음. Flatten은 뭐냐면 합쳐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어, 멜로디가 좋아요. 어, 멜로디 좋아가지고 오케이 A로 했어요. 자, 그리고 delete all other comp에서 다른 comp는 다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A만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latten을 눌러버리면 얘네가 짜자작 요대로 합쳐져요. 근데 이렇게 사이가 잘라져서 합쳐져요. 음, crossfade 돼가지고. 사실 이제 로직 나름대로 자기가 잘 작업을 한 거죠, 사실. 예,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근데 잘 보세요. Flatten and merge 하면 glue tool 아시죠? 예, flatten 한 다음에 glue tool로 합쳐버린 어, 효과가 납니다. 예, 그거 보시면 되고. 자, Active Comp to New Track은 어, 제가 comp가 뭐 A, B, C, D가 있는데 A만 써요. 그럼 쓰고 있는 comp를 새 트랙으로 어, 다 export 해주는 거예요. 음, 지금 여기 새로운 트랙이 하나 세, 생성된 거 보이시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export active track new track. 음, 이렇게 해가지고 active track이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뭐 이거를 이제 뭐 glue tool로 다 붙여버리면 음, 이렇게 딱 붙여보면 merge and 아, 저 뭐야, merge가 된 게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기능도 알고 있으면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Move Active Comp to New Track은 어, 똑같아요. 비슷해요. 아, 근데 이제 여기서 다 빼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원래 소스들을 가져와 가지고 굳이 이거를 뭐 쓸까 싶어요, 사실. 예, export 하면 되는데 뭐. Unpack은 이걸 다 풀어버리는 거예요. 보세요. 예, 해가지고 지금 쭈쭈쭈쭉 예, 보컬 트랙들이 다 나와버렸어요. 음. 이거를 제가 옛날에 한번 써본 것 같은데 그때 언제 썼냐면 어, 코러스를 약간 좀 기계음 섞이게 써야 돼가지고 어, 여기다가 막 뭐 막 그 tune 같은 것 좀 이상하게 걸고 막 그런 식으로 할 때 제가 한번 썼던 것 같은데 그 외에 거의 뭐 쓰진 않았던 것 같아요. Unpack new track은 새 트랙들을 만들어서 어, 이렇게 예, 다 풀어주는 걸 얘기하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뭐냐면 그거예요. Take 일, 이, 삼, 사. 여기 그대로 이름 있죠? 예, 잘 보세요. Take 일, 이, 삼, 사. 그래가지고 뭐 이제 소스들을 가지고 뭐 editing 할 수도 있겠죠. 음. 자, 그리고 Unpack New Track Alternatives 나옵니다. 자, Alternatives. 자, 이거 제가 다음 시간에 강의하려고 아껴놨습니다. 이게 이게 아마 이게 version up 하면서 생긴 기능 같아요. 음, 원래 있었는데 내가 몰랐을 리는 없죠. 명색이 로직도사인데 뭐 언제부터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음, 최근에 눈에 띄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참 어, 공부해 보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또 강의해 드릴 겁니다. 조만간에. 자, 그렇게 있습니다. Quick Swipe Comping 해가지고 어, 여기 체크가 돼 있죠. 네. 자, Quick Swipe Comping은요, 다른 게 아니라 요게요. 요거 scissor tool과 요거. 어, 이걸 꺼버리면 여기가 가위로 바뀌잖아요. 어, 그러니까 comping 모드 쓸 거냐 안 쓸 거냐는 거. 당연히 쓰죠. 여러분, 이걸 쓰는 게 이 comping 어, 이 swipe 기능 때문에 쓰는 건데. 네, 그래서 여러분 여기 기능들 여러분들이 어, 잘 가져다 쓰시면 돼요. 예, 근데 뭐 거의 대부분 뭐 comping을 여러 개 만들어서 flatten하거나 flatten merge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이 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Cycle Recording 어, 많이 많이 쓰세요. 활용하세요. 정말 좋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좀 욕심을 내세요. 어, 제가 이제 항상 어, 강의 끝날 때 내가 이런 얘기 말씀을 드리는데, 어, 엔지니어 혹은 곡을 만드는 사람, 그 사람이 제일 욕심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예. 제일 욕심내야 되는 거. 장비? 아닙니다. 저는 옛날에 저 뭐야, 저, 그 뭐죠? 되게 특이한 거 있었는데, 어, 소나. 소나로 곡 작업하는 분 봤는데 진짜 끝내주게 만드는 분 봤어요. <laughs> 네. 소나가 요새도 지원 하나 모르겠네요. 음. 그런 게 아니고 소스예요. 소스에 죽도록 욕심을 내세요. 음. 진짜 그 주변에 싼 맛의 친구들 쓰지 마시고 이마, 이왕이면 한 오만 원 더 들여서 오만 원, 십만 원 더 들여서 <laughs> 너무 저렴하지만 소개받아서 더 좋은 보컬을 쓰시고 더 좋은 기타리스트와 작업하시고 그리고 노래 부르시는 분이라면 더 연습 많이 하시고 노래하시고 기타 치는 분이라면 적어도 진짜 한 몇 주 연습하셔서 녹음하시라 이거예요. 소스에 욕심내라고. 소스에. 좋은 소스가 아니면 아무리 다듬어봐야 좋은 음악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재료가 싱싱하지 않은데 무슨 그걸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고 음식을 만들어요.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여러분 소스에 욕심내란 말이에요. 소스에. 이게 바로 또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소스에 욕심내는 방법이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중요하게 강조하는 거예요. 한 번 쳐서 안 되면 뭐 진짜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쳐야 되잖아. 근데 그 중에 한 번이 잘 됐어. 아니면 첫 박자는 절었는데 끝에는 박자가 기가 막히게 맞았어. 그럼 사실 우리가 라이브 연주하는 거 아니잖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작업해 놓으면 모른단 말이에요, 사실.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모르고 로직 쓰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 여러분들은 꼭 이거를 내 걸로 만드세요. 음, 일부러 써보세요. 음악 작업할 때. 이렇게 돼보시고 저렇게 돼보시고 이거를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써보시라고 계속. 그럼 나중에 여러분께 되는 거예요. 저는 이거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음악 작업할 때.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어, loop recording에 대해서 같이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얼터너티브 트랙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아, 여러분들이 이것도 알아두면 굉장히 좋은 기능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로직 에센셜 저랑 차근차근 같이 좀 어, 밟아 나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성학 강의 제가 지금 좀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여러분 프로듀싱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저랑 같이 꾸준히 한번 음악 한번 해보시자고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수고 많으셨어요.